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육 슈퍼모델 송지수라고 합니다. 어, 저는 가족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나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의미는 가족이란 원래 없었으면은 없어도 되지만 한번 이제 생기기 시작하면 절대로 곁을 떠나지 않았으면 하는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만큼 이제 있던 사람들이 없어지거나 있던 가족이 없어지면 거기에 대한 오는 상실감과 회의감은 감히 누가 상상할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 네. 제가 어렸을 때요, 그 가족들이랑 같이 여수 엑스포를 간 적이 있었어요. 거기서 가족을 제가 잃어버렸거든요. 다섯 살 때인가 여섯 살, 네 살 때였을 거예요, 아마. 근데 제가 막 처음에는 주위에 신기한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막 신나서 이리저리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해가 슬슬 지기 시작하고 주위를 보니까 가족들이 없고 낯선 사람, 낯선 공간뿐인 거예요. 와, 너무 무섭고 막 몸이 막 덜덜 떨리면서 계속 울면서 막 엄마 아빠를 찾아다니고 그랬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해가 지고 그러니까 불안감이 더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 경험해보지 않는 이상 정말 아무도 모르겠구나. 그 느낌은 정말 그 감히 생각할 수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제가 안고 있는 이 아이는 오곡이라고 하고요. 사람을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되게 쾌활하고 밝은 아이들도 있었는데 좀 마음이 아플 정도로 애가 <laughs> 너무 표정도 그렇고 산책을 아까 갔다 왔는데 되게 밝은 표정이었는데 이제 낯선 공간이고 하니까 많이 무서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좀 좋은 환경에서 좋은 주인분들 만나서 꼭 이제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곡이의 가족이 되어주세요. 오곡아.